안녕하십니까. 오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겼습니다. 조국 혁신당의 조국 대표가 어저께 이 현행 헌법의 개정을 제안하면서 그리고 민주당 강경파와 더불어 보조를 취하면서 이제 이십이 대 국회 개원을 앞두고 이십이 대 국회 개원하자마자 이 개헌 논의에 불을 붙이려고 하는 그런 입장을 발표하였습니다. 그가 말하는 이 개헌 요지는 현행 헌법상 대통령 단임제를 사 년 사 년 중임제로 고치는 게 첫째고, 둘째로는 헌법 전문에 몇 가지 지금까지 있었던 그 사회운동을 삽입하고, 경제조항에 있어서는 우리가 이른바 말하는 이 사회주의 경향의 몇 개 조항을 새로 신설한다. 그러니까 이런 취지인데, 핵심은 대통령 중임제, 사 년 사 년 중임제를 통해서 조기에 이 개헌안을 국회를 통과하고 국민투표에서 통과하게 되면 결국은 이 윤석열 대통령의 임기가 이 년 내지 일 년은 단축될 수 있다 라고 하는 계산을 그 밑에 깔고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이 개헌 어, 논의를 불붙이려고 하는 조국 대표와 이 민주당 강경파들의 태도는 이 개헌을 통해서 이재명 대표와 조국 대표가 지금 안고 있는 이 사법 리스크를 어떻게든지 극복하고 조기에 윤 대통령을 탄핵 아니면 개헌, 탄핵은 이 국민의힘당의 이 백팔 석 의석에 막혀 있으니까 개헌은 국민의힘당 일부 의원도 흔들 수 있다. 그렇게 해서 국회에서 삼분의 이 이상을 확보할 수 있다. 이런 계산 아래 이걸 밀어붙이려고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조국 대표 경우는 이심에서까지 그가 직무상 관련된 범죄로 이 년 실형을 선고받고, 사실은 지금쯤은 대법원 판결이 나야 할 순간인데 글쎄 대법원이 어떻게 했는지 하여간 오래 끌지는 못할 겁니다. 그러니까 조국 대표의 눈앞에는 대법원이 얼른 그리고 대법원의 그림자가, 그래서 파기환송되지 않고 그냥 항소, 상고 기각을 하게 되면 그 순간 실형이 확정되고 교도소 행을 해야 되니까 이런 개헌 논의 등에 불을 붙여서 자기의 위상과 위세를 대법원 판사들에게 신호를 보내고 이것을 어떤 의미에서는 위압적으로 개헌론을 무기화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하는 견해에 대해서 저도 같은 생각으로 이를 공유하고자 합니다. 그러면 다른 조항을 다 제쳐놓고 대통령 사 년 중임제가 과연 우리의 현재의 정치 풍토에 그리고 가까운 미래까지 그것이 가장 바람직한 제도이고 팔십칠 년 개헌 이후에 지금 삼십칠 년 동안 유지해온, 그래야 일곱 명의 대통령을 배출한 오 년 단임제가 정말로 이게 나쁜 제도냐, 사 년 사 년 중임제가 가장 이상적인 제도냐 하는 걸 우리 살펴봐야 됩니다. 헌법이야말로 이게, 이게 법철학에서 말하는 풍토성이 가장 강한 어, 법입니다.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모든 나라, 민족성, 이 국토의 면적, 역사, 문화 이런 것이 총합되어 가지고 헌법의 이 조문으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나라마다, 나라마다 같은 제도를 시행했을 때 그 효과, 부작용, 성공률 이런 것이 다 각각 다를 수가 있다. 그러니까 나라마다 헌법 체제는 그것이 갖는 특수성 때문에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도 착근하기 어렵고 또 착근했다 하더라도 쉽게 무너지고 하는, 따라서 이게 풍토성이 가장 강하다. 그럼 지금 세계적으로 사 년 사 년 중임제가 현재까지 성공하고 있다고 봐야 할 미국의 제도, 그 미국이 사 년 사 년 중임제니까 우리도 그걸 그대로 본받아 시행하면 성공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인데, 그건 미국의 풍토, 지금 이백사십 년 된 미국이 독립한 이후 이백사십 년 동안 이 사 년 사 년 중임제를 유지해 오고 있고, 그것은 안정적 기반 위에 서 있고, 그게 미국의 개헌 논의가 전혀 안 일어나는 이유가 그 미국이라는 풍토에 그 제도가 잘 착근되고 있다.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서 착근되느냐, 이백사십 년 지난 사이에. 미국은 지금 현재 오십 개 주의 아메리카 합중국입니다. 실제로 이, 이 아, 미국 안에 United States 그 안에는 오십 개의 사실상의 독립국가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. 그 매 주가 평균 면적으로 따지면 한반도 면적보다도 전부 큽니다. 그러니까 한반도 이십이만 평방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한다면 이 미국 연방 안에는 오십 개 나라가 있다고 봐야 합니다. 각 주가 한 나라나 다름없습니다. 거기에 상원이 있고 하원이 있고 그리고 주지사를 따로 또 뽑고 그리고 거기에 독립된 검찰과 법원이 또 따로 있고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. 그러니까 워싱턴에 있는 연방정부, 예를 들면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 지휘하고 있는 이 연방정부는 크게 이 오십 개 주의 공통이익을 위한 외교, 안보, 국방, 그리고 경제적으로는 이를테면 연방준비은행의 그 금리, 환율, 물가 요런 조정 기능. 그러니까 큰 것만을 이게 다스리기 때문에 그 사 년 선거에서 뽑힌 대통령이 대과 없으면, 그러니까 대과가 있을 수 없지요. 그러니까 미국의 마흔여섯 명의 대통령이 배출되는데 거의 절반 이상이 거의 반드시라고 할 만큼 사 년 하고 두 번째 사 년, 대개 팔 년을 하기 마련이에요. 그러니까 트럼프는 최근에 아주 예외적으로 사 년만 하고 말하는데 그것은 아마 거의 독특한 기질과 성격을 미국 사람들이 배척한 거 아니냐. 물론 이번 선거 또 나오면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이 앞에 에, 오바마, 그 다음에 부시, 클린턴 전부 팔 년씩 다 했어요. 이게 에, 미국의 이 풍토에서 사 년제가 이게 착근하게 된 그 이유를 우리가 이런 데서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. 그런데 지금 현재와 같은 이 정치 환경과 역사적 환경에서 우리나라의 이 사 년 중임제가 채택되면 어떻게 되겠냐? 팔십칠 년 개헌 논의 때도 사 년 중임제가 가장 큰 힘을 사실은 얻고 있었어요. 근데 오 년 단임제에 결국 밀린 것은 이런 논리입니다. 만일 우리나라에서 사 년 중임제를 채택했다. 그러니까 다음부터. 그러면 이제 후보, 정당 후보끼리 격돌을 해가지고 어느 한 당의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됐다. 이러면 그날 그 당선자를 중심으로 그 당의 주력들이 모여가 당선 만세하고, 그러니까 만세, 당선 축하, 당선 만세. 그 당선 만세의 내용이 그냥 당선됐다 그렇게. 그러니까 오 년 임기는 보장됐다. 이제 이런 기분인데, 만일 사 년, 사 년 중임제를 채택하게 되면 당선 만세 앞으로 팔 년 이렇게 되는 거예요. 목표 팔 년이 돼요. 사 년을 안정적으로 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이번에 당선되었으니까 사 년 하고 나머지 사 년까지 목표 팔 년을 향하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자, 취임하면 우리가 당장 느끼는 게 있죠. 사 년이라는 게 금세 다가오기 마련이에요. 그럼 처음부터 어떻게 되느냐? 대통령 권한으로 할 수 있는 그 흔히 말하는 온갖 인기 정책, 인기에 따르는 예산의 퍼주기, 예를 들면 영어로 말하는 흔히 말하는 포퓰리즘 정책을 처음부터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. 그럼 우리 같은 이 정치 풍토에서 국가 예산의 낭비, 그 다음에 모든 정책의 이 표피적으로만 운영하게 되니까 그 사 년 동안에 인기 얻는 데만 골몰하고 지지율 얻는 데만 골몰하고, 그래야 그 사 년 동안에 이 년 장기 계획도 세울 수 없어요. 삼 년 장기 계획은 말할 것도 없고, 그러니까 사 년 장기 계획은 당선되자마자 임기 시작하니까 사 년 장기 계획도 있을 수 없지. 그러면 삼 년 장기 계획? 그게 또 불가능하다. 이 년 장기 계획? 일 년 지나는 사이에 포퓰리즘 정책 골몰하다 보니까 뭐 이 년이니 삼 년이니 하는 장기 계획은 불가능하다. 그렇게 되면 어찌 되느냐? 계속 국회에서는 지금 벌어지는 것보다 더한 격돌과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, 대통령과 그 주변 참모들은 오로지 나머지 사 년을 향하여 어떻게 하느냐. 이렇게 생각해 보면 지금 우리 풍토에서 이게 좋은 제도가 되겠느냐? 아니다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중임제를 채택했다고 합시다. 중임제를 채택하는 가장 큰 이유가 사 년 임기 동안에 평가를 할 기회를 가져야 된다. 그러니까 오 년 단임제를 하면 오 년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대통령 치적에 대해서 평가할 방법이 없다, 이런 겁니다. 그러니까 얼른 들으면 합리적인 것 같은데, 그럼 제가 되묻고자 합니다. 그러면 사 년 하고 다시 평가를 잘 받아가 나머지 사 년, 그러니까 팔 년을 했다. 그러면 후반부 팔, 사 년에 대한 평가는 언제 어떤 수단으로 하느냐? 그러면 또 개헌해가지고 그 삼선이 가능하도록 만들어가지고 두 번째 사 년의 평가를 다시 삼선 개헌된 그 선거에서 평가를 하겠다는 뜻인가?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한정 없는 논쟁에 휘말리게 된다.
여기서 제가 팔십칠 년, 에, 이게 이제 육공화국입니다. 지금이 육공화국. 전두환 정권이 오공화국이고 팔십칠 년 육이구 선언으로 에, 헌법이 개정돼가 삼십칠 년 시행되고 있는 게 육공화국인데, 이 육공화국 헌법에 이제 대통령 오 년 단임제가 채택이 되는데, 그때 중임제도 상당히 강력한 이견이 대두됐어요. 그때 그 개헌 논의는 전두환 정권의, 그러니까 그 당시 여당입니다. 민정당과 이게 예, 김영삼 총재, 김대중 고문인 통일민주당 제일 야당이 일단 표면상 협상해서 안을 만들어가 국회에 넘기고 그리고 국민투표 붙일 수밖에 없는 그런 사정이었는데, 이 통일민주당 제일 야당의 개헌안 초안에는 사 년 사 년 중임제에서 오는 폐단도 그렇고 또 오 년 단임제에서 오는 또 그 국민적 견제라 그럴까 평가 이런 걸 보완하기 위해서 대통령 임기를 육 년으로 하자. 육 년. 그러니까 육 년으로 해야 하는 이유는 적어도 한 대통령이 오 년 장기 계획은 세워서 그 임기 중에 그 국민의 평가를 받는 장기 계획이, 계획이 성공할 수 있도록 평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장기 계획을 수립해서 시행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해 주자. 오 년 임기를 해버리면 이게 오 년 장기 계획은 불가능하게 됩니다. 육 년으로 하되 이걸 견제하기 위해서 부통령제를 둬야 된다. 그러니까 대통령 후보 홍길동, 부통령 후보 김길동. 그러니까 투표지에 요걸 세트로 국민의 신임과 투표를 받는다. 그러니까 육 년제를 하고 부통령제를 넣어서 일정한 권한을 미국식 부통령 정도의 권한을 주면 내부의 소통과 견제도 어느 정도 이루어진다. 그리고 국회의원 임기를 삼 년으로 한다. 대통령 육 년, 국회의원 임기 삼 년. 그러니까 결국은 대통령이 이 초반 삼 년을 국민의 심판을 받는 것이다. 국민의 평가를 받는 것이다. 국회의원 선거를 통해서. 이런 안을 제안했는데 이 안은 결국은 마지막 순간에 이게 부통령제 채택은 당시의 여야의 사정으로, 자, 그럼 부통령을 누구를 세우느냐? 우리는 한 번도 안 해본 것이죠. 아, 해보기는 자유당 때 뭐 잠시 해봤습니다만, 그러면 부통령에게 모두 다음 대통령이 확실해진다고 보면 그쪽으로 권력이 뭐 쏠리고 사람들이 모일 거 아니야. 뭐 이런 우려 때문에. <laughs> 이게 한국입니다. 이게 한국. 미국하고 달라요. 그래서 부통령제는 폐기되고 임기 육 년 그거 길다. 그리고 국회의원 삼 년 그거 너무 짧다. 이러다 보니까 오 년 단임의 대통령 단독, 그리고 국회의원 임기 사 년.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내려오는 것입니다.
그러나 지금 이 마당에 이 제도를 그런 대로 다시 정착시키고 단임제를, 그리고 거기 에, 부족한 부분을 삼십칠 운영상의 그, 그 부분을 이렇게 고치는 그런 개헌 논의를 지금 이 순간에 할 일은 절대로 저는 아니라고 합니다. 국가기본법을 함부로 손대는 건 아니다. 그러니까 이게 꼭 개헌의 필요성이 어느 부분 저는 분명히 있다고 봅니다. 그러면 이십이 대 국회부터 이거를 중장기 국가발전계획이라는 이 도마 위에 올려가지고 이것을 연구 검토하고 그래야 국민의 여론도 수렴하는 이런 절차를 밟아야지, 이십이 대 국회 개원을 앞두고 대통령 임기 막 이 년 지난 사람을 이 표적으로 해가지고 이재명, 조국 등 야당 지도자들의 사법 리스크를 면탈하고 이것을 시선을 돌리는 방법으로, 그리하여 그들의 기득권을 지키는 책략으로 개헌 논의를 한다고 하는 것은 반역사적이고 반국민적이다. 그러니까 이 개헌 논의는 중단하라. 이 개헌 논의는 중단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